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어떤 게 궁금하세요?
셀트리온 헬스케어요.
셀트리온 헬스케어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육만 이십 원에 십 퍼센트예요.
어, 잘 샀네요. 어, 예.
네, 선생님이 강의 들으면서 오만 원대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저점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다 보니 지금 이 금액에 이 퍼센트가 왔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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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일이 있네요. 살다 보니까 이런, 이렇게 사시는 분하고 성, 전화를 하시는 날도, 어, 전화를 할 수 있는 날도 오네요, 제가.
아, 내가 선생님 여덟 시 강의를 얼마나 잘 보는데요.
제가 영광입니다. 야, 잘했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일단 잘했습니다. 일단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, 셀트리온 제약은 삼형제가 제약아 여기 작년 이 초반부터 해가지고 뭐 회계 분식이니 뭐니 이렇게 하고 주가 떨어질 때 이거 헛소리다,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, 그래서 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드렸던 종목이고 바닥 잡는다 말씀 많이 드렸던 종목이어가지고 그때부터 들고 계셨으면 이제는 들고 가시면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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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서부터, 네.
이거는 지금부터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. 어, 지금 이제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거는 한 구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, 일단은 십만 원대까지 최소 회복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지금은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맞아요.
네, 네.
왜냐하면 우리가 소형주들은요, 얘도 이제 작은 종목은 아니에요. 셀트리온 같은 경우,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지금 얘가 시가총액이 십이조잖아요. 그래서 아주 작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.
네.
막 천억, 이천억짜리에 비해서는 굉장히 큰 편이라서 소형주들은 한번 시세 내고 말아버리는데 대형주들은 시세 내면 쭉쭉쭉쭉쭉쭉 올라가요. 예, 그래서 이 상승세를 다시 하락으로 돌아서는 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얘는 이제 하락이 끝나고 횡보가 끝나고 상승세 초입부거든요.
네, 네.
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홀딩에 가서 가져가신다면 아마 오르락 내리락 반복을 할 텐데 뭐 팔았다 샀다 굳이 하기가 조금 힘들다 하면 그냥 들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아마 십만 원 정도까지 들고 가시면 수익률 나쁘진 않잖아요.
네.
그죠? 대신에 저기까지 올라갈 때 그냥 올라가지 않고 얘가 한 번 더 밀려서 박스권 확인 한 번 더 하거나 저점 한 번 낮출 수 있거든요.
네, 네.
그럼 아마 육만 한 사, 오천 원까지 떨어질 때 아이고 내가 칠만 원, 팔만 원에 팔았으면 수익 냈을 텐데가 아니라 그때 더 사버리는 거예요.
네. 네.
비중을 늘려가지고 십만 원까지 가져가면 이, 이 비중으로 가져가는 것보다 돈을 더 많이 벌겠죠. 그죠?
네, 선생님 말씀이 아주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와 똑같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똑같아요. 아, 제 강의를 완전히 뭐 잘 들으셔가지고 제 분신이 되어버렸네요.
네, 네.
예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네. <laughs>
그렇게 하시면은 시간은 좀 걸릴지 뭐 모르겠는데 시간이 걸려도 수익만 우리가 안전하게 제대로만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은 겁니까? 우리가 좀 편하게 돈 벌자고 주식을 한 거지 맨날 조바심 가지면서 막 조마조마하게 하자는 거 아니잖아요.
네. 네.
그죠?
네.
그래서
아래께, 아래께 월요일 날 여덟 시에 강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.
아, 강의 들었죠, 그죠? 음, 어, 예.
네, 네.
누가 보면 짜고 치는 줄 알겠습니다. <laughs> 자, 어쨌든 여기서 그냥 홀딩해서 가져가시면 되고요. 밑으로 빠지면은 육만 오천 원대 이하까지 빠지면 다시 한 번 더 비중을 저는 이십 퍼센트까지 늘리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고 가능하면 삼십 퍼센트까지 늘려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.
네.
그래서 비중을 조금 아래로 내려갈수록 조금 무겁게 가져가시고 올라갈 때 십만 원대까지 일단은 목표가로 잡고 홀딩하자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 네. 그러려고 돈도 모아놓고 있어요, 지금.
잘했습니다. 그렇게 실행 옮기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정말로 감사합니다.